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이홈부동산 김소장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충남 천안 임대사업의 요충지 성정동에 위치한 1억 3천만 원이나 최저가 수익형 건물로 매매가 7억 초반까지 쫙 빠진 이제는 매수 타이밍, 인수가 4억대로 월수익 604만원씩 발생하는 초특급 알짜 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매물 정보부터 설명드리면 대지 57평, 연면적 98평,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된 지상 3층 2종 근린생활시설로 2012년 12월에 준공됐고요. 풀옵션 원룸형 고시원으로 1층에 주차 2대, 현관 보안, CCTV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세대 구성은 1층부터 3층까지 7개 호실씩 총 21개 호실 전체 원룸형으로 구성되어 있고 현재 공실 전혀 없이 풀임대 상태로 운영이 되고 있는 알짜형 수익형 건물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주변 입지 환경 간략히 설명드리면 천안 도심권 한복판에 위치한 입지로 생활편의시설 및 직주근접으로 인한 임대 수요가 가장 많은 성정동 서부대로와 쌍용대로 안쪽에 위치해 있고요. 산단 및 삼성 SDI 사업장 차량 10분 내로 이동이 가능해 임대 수요가 가장 많고 회전율 또한 최상급인 지역입니다. 특히 서부대로와 쌍용대로 안쪽 인근에 원룸 및 수익형 부동산이 높은 임대 수익률을 보이고 있어 매수하셔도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임대 수익이 보장되어 있는 알짜배기 지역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의 매물 같은 경우 성정동에서 가장 저렴한 7억대 초반까지 대폭 인하된 초특급 매물이고요. 1인 가구 수요가 가장 많은 지역에 원룸 21세대로 구성되어 있어 매수하셔도 알차게 임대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실속형 플러스 알짜형 매물입니다. 그럼 오늘의 매물 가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매매가는 1억 3천만 원 인하된 7억 2천만 원, 성정동 최저가 매물이고요. 융자금과 보증금, 현상태 전부 승계하시면 실인수가는 4억 8,850만원, 4억대로 매수 가능합니다. 월 임대수익 604만원, 연간 7,248만원, 융자금 추가 대출 없이 현상태 전부 승계하신다는 전제하에 현금리 적용 시 월 순수익 527만원, 연간 6,328만원, 수익률 13%, 초고수익률을 자랑하는 천안시 성정동 최저가 수익형 건물 소개해드렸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저희 마이홈부동산으로 별도 문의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